자, 패키지를 한번 결제를 해봤습니다. 자, 우선 step up 패키지 구만 구천구백 원에 백만 크레딧이랑 뽑기권, 무기명 신용주화, 그리고 아티팩트 선택상자랑 고품질, 여기서 삼백만 뽑기권, 신용주화, 선택상자, 고품질. 거의 뭐 그냥 고품질 위주의, 아, 이 아티팩트 위주의 패키지죠. 아티팩트 졸업을 하신 분들은 거의 없겠지만 혹시나 졸업을 하셨다던가 이제 더 이상 욕심을 부리지 않겠다 그 생각하시는 분들은 안 사셔도 되는 그런 패키지지만, 이 무기명 신용주화라는 인질이 잡혀있죠. 이게 다 이제 다들 졸업은 하셨겠지만 이게 좀 덩어리가 좀 커요. 몇만 개를 주는 거야 이거. 많이도 주네. 한번 받아볼까요? 펫으로만 몰빵. 자, 여기서 뭐가 나올까? 볼까요? 하나, 둘, 셋. 지금 나와라. 어, 잠깐만. <laughs> 노란, 아, 뭐야, 희귀도 하나 안 나오냐? 와이씨. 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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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요. 자, 희귀가 하나가 안 나온다고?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어? 아니 잠깐만. 아니 왜 이러고? 여기서 전설이 또? 아니 희귀 하나 나왔어. 아이, 아, 영웅. 아니, 전설이 나왔으면 딱 자연산 전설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가자. 여기서 샷. 오, 영웅 두 개. 어, 요 정도면은 괜찮아요. 요 정도면 괜찮아. 나쁘지 않아. 하지만 여기서 전설이 하나 더 나와준다면 기분이 좋겠죠. 샷. 아, 그래. 뭐 영웅 두 개. 아, 괜찮습니다. 자, 합성 두 개. 연출 스킵하고 샷 한 개. 한 개. 좋아요. 아, 이 정도면 괜찮아. 한 개 괜찮아요. 자, 패키지로 영웅 세 개 나왔고요. 요거 실패해도 어차피 이제 천장입니다. 저는 좀 보시다시피 실패해도 천장이기 때문에 기왕이면 성공했으면 좋겠지만 실패해도 전설이 나온다. 자, 자 그냥 스킵하겠습니다. 가자. 자, 중복이 나오길 바라면서 쓰리, 투, 원, 샷! 아, 잠깐만. 아, 이거 합성이었구나. 이씨. 아, 이거 합성이었구나. 아니, 천장이 아니었구나. 아, 이씨. 천장이었네. 합성이 아니었네. 합, 아, 천장이 아니었네. 합성이었네. 아, 뭐야, 이거. 자, 보상 받겠습니다. 아, 이 천장. 자, 중복 나와라. 갑니다. 샷! 아, 좋죠. 깔끔하게 중복 가져갑니다. 깔끔하게 가져갑니다. 샷. 자, 이렇게 되면은 자, 전설 중복 두 개, 그리고 이제 천장까지 앞으로 두 번만 더 실패하면은, 아닌가? 다섯 번 했으니까, 어, 맞아. 두 번 더 실패하면은 이제 신화 무조건 받아갑니다. 자, 요거 패키지도 한번 까볼게요. 요, 요거는 이제 싹 다 큐브로 몰빵하겠습니다. 공격력 몰빵하고 싶어가지고 큐브로 좀 몰빵할게요. 이거 뭔데 오십 개나 있어. 자, 요것도 삼십 개, 자, 이십오 개로 몰빵. 싹 다 몰빵.
끝장 볼게요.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삼십이 개. 야, 축으로 가는 게 맞겠죠? 그래, 좀 아까워도 갑시다. 자, 몇 개나 뜨나 볼게요. 팔로 샷! 자, 일곱 개 남았는데? 아, <laughs> 잠깐만. 어이, 축이 왜 이렇게 부족하냐? 그러면 이제 구짜리 한 번만 질러볼게요. 구짜리? 십일, 샷! 그렇지! 스펙업이다, 이거. 잠깐만. 잠깐만. 구 강 하나 더 없어? 오, 오케이, 오케이. 너도, 너도, 너도. 자, 십일 강. 까비. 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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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떡하지? 지금 끼고 있는 게 십 강이에요. 끼고 있는 게 십 강인데 어차피 복구권이 있기 때문에 이 복구권을 생각해가지고 십 강은 그냥 끼고 있고, 이 상태에서 나머지를 좀 질러보겠습니다. 십, 구네 연타로 십일까지 샷. 괜찮, 괜찮. 자, 십. 그렇지. 자, 연타로, 자, 십이 샷. 까비. 자, 십일 강을 지를게요. 이 남아있는 걸로 십일 강을 지르겠습니다. 왜? 나는 복구권을 생각하는 거니까 이거 복구권 생각해가지고 지르겠습니다. 지금 끼고 있는 거랑 비교를 했을 때 공격력이 그렇게 뭐 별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자, 십삼 뜨길 바라면서 삼십 퍼센트 확률. 쓰리, 투, 원, 샷. 와, 십이 강! <laughs> 이야, 십이 강! 와, 씨. 끝까지 가봐? 끝까지 가봐? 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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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 축 어떻게 못 구하나? 마일리지로 사야 되나? 와, 진짜 마일리지가 얼마 없는데 마일리지를 너무 소홀히 했다. 아씨. 자, 한 개 먼저 사고요. 자, 십이에서 계속 지르겠습니다. 어차피 복구 받으면 되니까 십이에서 계속 지를게요. 복구 받으면 돼, 괜찮아. 복구 받으면 돼. 삼십오 퍼센트 뚫을게요. 뚫을게요. 삼십오 퍼센트. 너는 뜨는 놈이야. 가자. 십사 떠라 제발. 쓰리, 투, 원, 십사 샷.
아, 십삼까지 떴어! 야, 씨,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우와, 이씨, 이거 뭐야, 이거? 야, 이, 잠깐만. 마무리해. 날아가도 돼. 어차피 복구 받으면 돼. 괜찮아. 복구 받으면 되니까. 자, 복구 받, 복구 받을 거 생각해가지고 요거 지를게요. 자, 너는 뜨는 놈이야. 그래, 너는 뜨는 놈이다. 뜨는 놈. 삼십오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하지만 이가 뜰 확률 십 퍼센트. 자, 여기서 십오 강이 뜨면은 졸업입니다. 십오 강이 뜨면 졸업. 깔끔하게 갈게요. 미련 없이. 어차피 복구 받으니까. 십오 떠라. 쓰리, 투, 원, 십오. 아우, 까비. <laughs> 까비. 뭐 팔렸네. 제어칩. 와, 뭐야, 제어칩 바로 팔렸어? 바로 팔렸네, 제어칩. 그 요거 좀 할까? 팔린 김에 두 개만 더 사가지고 한번 돌려볼까? 두 개 사줄게. 이거 두 개 사서. 자, 갑옷 나와라. 가자. 갑옷. 짠! 아이씨. <laughs> 아, 이 뭐야 이게. 아씨, 조졌네.